알아서 잘하실 것 같은데?
좋아, 벌써 바로 앞에 그거 뭐지? 구급상자 나왔어요.
살인마가 잠수인가?
아, 잠수 아니야, 잠수 아니야. <laughs> 아니, 한 대 맞았네.
아, 왜 나야. 자신 있어? 자신 있냐고. 이거 랭크 때가 조금 이상하게 잡힌 것 같은데.
그니까
놀아도 될 것 같아요.
노는 중. 나랑 노는 중. 거기 아니야. <laughs> 참치.
<laughs> 뭐야, <laughs> 토스한 거예요?
<laughs> 짝집. 아, 토스 아니야, 토스 아니야. 저, 아니야, 저,
쓰레기네. <laughs>
아니, 토스 아니야, 토스 아니야. 저 친구 갑자기 그냥 짝집 들어갔어. 와, 미쳤다.
<laughs> 끝났다.
예, 왔다. 나한테 왔어요.
얍. 오, 커버? 좀만 더 뻐겨봐요. 지금 50%예요. 죽으면 지상열. B, 뭐지? 한번 맞아봐요. 한 방인지 아닌지 보게.
오, 그걸 내가 확인하라고?
<laughs>
<laughs> 그걸 내가 확인하라고? <laughs> 이 사람 나쁜 사람이네, 이거.
이 앞에 개구 있어요.
뭐야. <laughs>
<laughs> 응, 못 가. 너 절대 못 가.
나갔나? 나갔을라나?
게임 접겠다 그러면. 전구네요.
홀리 쉣!
저게 나한테 온다고? 아니.
보라색깔 손전등이 나왔어.
어? 뭐야, 행운이 그쪽으로 적용됐나? <laughs> 에반데.
뭐야. 지하에 있나? 뭐야. 아, 아니, 그걸 거기서 걸린다고?
아. 응, 칼찌. <laughs> 일부러 걸렸쥬? <laughs> 점프 달달. <laughs> 후레쉬 먹어.
진짜 개빡치겠다 진짜.
<laughs> 후레쉬 먹어서 진짜 와 쓰레기세요?
<laughs> 이번에 한번 해본다. 세 번, 네 번, 다섯.
뭐야? 어?
안 돼, 안 됐어. 미친.
I think we did a pretty good job.
걸려버렸지?
그래, 나라도 죽여라. <laughs>
아, 아. 어. 부탁이야. 아아. 아.
피 다 빨았을 것 같은데 이제.
겨드랑이 좀 만져줘요, 저분.
아우, 냄새가 좀 심하긴 한데.
<laughs>
야, 화났다, 화났다.
입지 먹으러.
저으로.
오케이. 파이트, 파이트.
아씨, 한 대 맞았다. 씨.
You can do it, you can do it.
이거 빠르게 빠르게 돌립시다 이거.
저도 하나 터뜨렸습니다.
어허.
<laughs> 이제 오른쪽으로 오겠다. 제가 터뜨려서. <laughs> 나 <laughs> 미안해요.
아,
아, 그래도 살렸다. 다행이다. 칼질이라서 안 들었나봐요. 하이.
아니 이걸 터 터뜨린다고?
<laughs>
너 이걸 날 놓친다고? 아, 안 놓쳤네.
갑자기 나한테 온다고.
응, 안 되고. 나 여기 있어. 그리고
이거 제가 한 번도 안 걸렸으니까 제가 걸어가겠습니다.
예,
그냥 왜?
한 방.
<laughs> 아, 죽었어요. <laughs> 안 돼. <clears throat> 오요이.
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.
믿고 있었다고, 샛별장.
아,
젠장 믿고 있었다고.
시계 터졌어요?
젠장 시계 나이스라고. 아, 개꿀띠 진짜. 너무 좋고. 문 깨지고. 이대로만 하면 돼 진짜. 지금까지 잘해왔어. 이렇게만 하세요.
아, 이게 맞네? 아,
까비, 까비.
돌려.
아드레날린.
저기 우리 아까 형이 계속 터쳤던 데 있죠?
아하.
그쪽에 불토.
아, 조졌다. 이거 한 방이구나. 아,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, 이제 이쪽으로.
예, 나
직접 먹으세요. <laughs>
아니야. 저 친구 걸려있는 근처에 있는 데라서.
오케이. 파이팅, 행쇼. 죽어라, 죽어라.
안 죽어요.
<laughs> 까비.
<laughs> 절대 안 죽어.
<laughs> 너무 안타깝고. 살인마 온이다.
앙, 온이 또 온이야?
아까 그 사람 아니에요? 아까 그 사람 같은데?
형한테 가요. 하나 완료.
나이스. 나랑 가족이래, 이제.
얘 캠핑하는데? 아, 미안해.
못 구하나. 나이스. 오, 미쳤다고.
시계요.
이야, 멋있어, 멋있어. 이걸 또 구하네.
아, 이런 씨.
살려주세요, 형님 해보세요.
아, 저 구조 있어요.
<laughs> 아, 이걸?
아, 이거 다 죽겠는데?
뭐야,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먼저 살려야겠다.
이거 출구 바로 열게요.
얍얍. 아유, 저런, 저런. 응, 여기 인성존이야.
이거 아까 돌리던 쪽으로 오세요.
나도 돌다가.
살렸으니까.
한 방이었네.
집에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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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가자.
이거 한 방이니까 어쩔 수 없다. 이거. 뭐야. 저 구하러 온 거야, 설마? 설마 이거 구하면 진짜 레기노.
저는 레그노. 와, 레그노. 어, 뭐야, 왜 아니.
아니야, 아니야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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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아, 구조예요? 네. 오케이. 아, 근데 저 친구
나부터 들어라.
에반데.
아, 나부터 안 드네.
네, 그러면 제가 대기했다가 있나? 있나? 아, 되겠다. 날아서 싸야겠다. See you later. See you later. See you later. 두 명을 팔고 <laughs> 내가 나갔다.
아, 진짜 인성에 문제가 있어, 이거는.
<laughs> 두 명을 팔아버렸다.
야, 나 나가나? 제발. 출구 쪽으로 해줘라, 제발. 출구 쪽으로. 그렇지. 그렇지.
나이스. 오, 앞에 개군데 그리고.
뭐야?
어? 저 친구가 바로 죽으면 흑룡상이 있는데.
이거를?
오, 나이스. 와, 뿔. 아, 지금 안 열려요, 안 열려요. 지금 출구 나가야 돼. 저 친구 다 끝나야 돼.
이거를? 아, 나 열쇠인데?
어, 맞다. 열쇠구나.
근데 나 왜 클릭이 안 됐지?
용. 와, 뿔.
와, 이거를 살리고 나가기.
야, 레게노. 저 먼저 갑니다. 어쩔 수가 없었다. 어, 진짜 갔네? <laughs> 이거 살리면 레게노. 이거 진짜 살리면 레게노. 와, 레게노. You 레게노, okay? You fucking 레게노. You very very 레게노, man. 레게노.
아, 저 어떻게 클로드 나갔나?
나갔어요, 클로데.
아, 다행이다.
Oh, you 레게노, okay?
이게 저예요.
This is hard carry. Hard carry, hey.